조금 수수께끼 같고 이게 어떤 장면을 그린 거지? 라고 상상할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많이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2022년 아트경기 선정작가로 활동하게 된 권소진입니다. 특정한 문장이 그림으로 전환될 때 생겨나는 수수께끼 같은 이미지들을 담은 회화 작업 시리즈를 이어오고 있습니다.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셨다고 들었는데 그만큼 좀 다양한 협력사와 함께 올해에 다양한 이벤트들의 활동에 참여하게 되어서 되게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되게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말이나 글보다는 이제 그림으로 설명하는 게 되게 익숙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초등학교 때 쓴 일기를 보면 이렇게 글로 쓸 수도 있지만 저는 그림으로 그려내거나 이야기 만화 형식으로 좀 일기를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그만큼 이미지 언어로 소통하는 방식에 흥미를 많이 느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지금 작업까지 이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제 작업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상황성인데요. 이거는 사라지거나 새롭게 등장하는 그 이미지들 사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제 작업들이 사실적이면서도 추상적인 면들을 동시에 담고 있는데 어떤 일어나는 상황을 정지된 이미지로 포착하고 싶어하는 그런 열망이 제가 회화 작업을 계속해오는 근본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거든요. 이런 장면을 추리해 나가면서 어떤 새로운 상상을 가능케 하는 그런 통로 같은 이미지를 만들어낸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 작업은 제가 어떤 화담숲이라는 공간을 방문을 하면서 거기서 찍은 풍경 시리즈 작업 중에 하나인데요. 너무나 좀 이색적인 그런 화담숲의 공간을 보면서 거기서 하얀 토끼가, 동화 속의 토끼가 튀어나올 것 같다는 상상을 했어요. 그래서 제 작업에서 중요한 거는 관객들은 먼저 표면에 좀 관심을 가지거든요. 이렇게 그려진 건지 아니면 사라진 건지 어떤 이미지가 원래는 있었고 없어졌는지를 상상을 하고, 그 다음에 작품의 제목을 보면 그 이미지와 제목 사이의 이야기를 스스로 이제 상상해 나가는 그런 추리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되게 중요해질 것 같아요. 특히 이 작업 같은 경우는 여러 레이어들이 쌓여져 있는데요. 처음에는 그려지고 그 외 또 다른 겹을 좀 긁어내고 하는 식의 그런 표면 방식을 통해서 어떤 것이 그림이고 어떤 것이 사라지고 했는지를 좀 면밀히 관찰해 볼 수 있는 작업이 아닐까 싶습니다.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작가. 하루하루 바로 지금 순간들에 집중을 하고 싶고 그런 경험들이 작품에 계속 녹여갈 수 있도록, 그러니까 일상과 작업이 분리가 되지 않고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하고 싶습니다. 문화철도 959라는 그 신도림 역사 안에 있는 아트 플랫폼이에요. 지금 거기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제 보통 작업실이라고 하면 좀 외부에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이건 특이하게도 역사 안에 있어서 정말 일상 그 자체인 공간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제가 추구하는 바랑 그런 거랑 맞아 떨어져서 지금 올해는 그 작업 활동에 지금 전념을 하고 있고, 또 앞으로 그런 residency를 통한 전시나 활동에 전념을 할 계획입니다.